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백사십이 편 말씀을 통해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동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동굴에 갇혀있는 죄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의자에 묶인 채로 벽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출입구 방향에서 불이 타고 있으며 인간들이 불 앞으로 지나다닙니다. 이때 인간들은 사람이나 동물의 모습을 한 다양한 인형을 들고 다니는데 그것의 그림자가 동굴 벽에 크게 비칩니다. 인간들이 지나면서 말하는 소리도 동굴에 메아리 쳐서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동굴에 갇힌 이들은 벽에 비치는 그림자를 보면서 모든 것을 상상하게 되죠. 비치는 그림자가 참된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의 것을 보지 못하고 단지 비치는 그림자를 보면서 거짓된 상상을 하면서 두려워 떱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나가 자신의 동굴 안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흔히 부부 상담을 할 때 남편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기 동굴로 들어가 버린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아내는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조용히 기다려주라고 합니다. 남편이 자기 동굴에 들어가야 비로소 어둠 속에서 무엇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생각하고 빛을 찾아서 나와야 진짜의 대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때까지 아내는 기다려주라고 하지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동굴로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고난의 상황, 어려움의 상황, 고통의 상황, 모든 것이 막히고 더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인간은 자기의 동굴로 숨게 됩니다. 그 두려움 앞에서 스스로 자신이 만든 동굴에 숨어버리는 겁니다. 문제는 이때부터입니다. 일상에서 언제나 보아왔던 것들을 이 깜깜한 곳에서 다시금 볼 수 있고 새롭게 볼 수 있고 진정으로 볼 수 있고 참으로 볼 수 있을 때 그는 희망을 갖고 동굴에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어둠에 언제까지라도 숨어 있게 됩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이 편의 표제어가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참으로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사울과 원수들로 인하여 죽음의 위기 앞에 있습니다. 얼마나 큰 절망이 몰려왔을까요? 얼마나 큰 아픔이 있었을까요? 다윗은 참으로 큰 어려움 속에서 고통에 처해 있습니다. 다윗은 한 굴에 숨게 됩니다. 원수의 눈을 피해서 짐승들이 사는 굴에 들어가 숨어 있습니다. 다윗의 억울함과 원통함과 절망과 외로움을 어떻게 우리가 다 알겠습니까? 참으로 기가 막힌 현실 아니겠습니까? 어디에 구원의 길이 있을까요? 사람들은 자신의 동굴에 들어가면 오히려 거짓된 그림자들을 보면서 참으로 진실한 실체와 진짜의 길을 잃어버릴 때가 많은데 다윗은 지금 어떠합니까? 다윗은 이곳에서 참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일 절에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십니다. 빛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굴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보십니다. 밝히 보고 계십니다. 당신의 자녀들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잃지 않을 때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형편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다만 내가 내 속의 모든 것을 정직히 고백하며 진실하게 아뢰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시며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를 아는 이가 없고 나의 피난처가 없고 나의 영혼을 돌아볼 이가 없을 때 그 막다른 절망의 상황에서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만 모든 것을 보면서 모든 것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말씀과 뜻을 이루시며 새로운 상황을 창조하시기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자신의 동굴에 들어갈 수 있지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허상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바라볼 수 있었으니 말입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기도 중에 다윗은 빛을 피해서 들어온 깜깜한 동굴이지만 다시 빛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두려움에 들어온 동굴이지만 내가 의지할 진정한 힘을 알게 됩니다. 일상에 비쳐 있었던 그 빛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그 도우심을 새롭게 인식하며 깨닫게 됩니다. 얼마 전에 영아부 선생님의 가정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선생님의 남편 집사님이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온 가족은 너무나 놀라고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제일 먼저 영아부 선생님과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에 다 자란 아들, 딸 두 자녀와 함께 온 가족이 밤 열한 시에 매일 모여서 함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어려움이 닥치자 자녀들도 각자의 중요한 스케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시간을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지켰다고 합니다. 가족이 한마음으로 아빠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남편 집사님은 가족들이 자신을 위해 그렇게 예배하고 찬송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기가 천국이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수술이 잘 되어 빠른 속도로 회복하고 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감옥의 그 어둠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찬송을 불렀고 기도하며 감사했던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육신은 비록 감옥에 있을지라도 그 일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복음의 진보를 보면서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는 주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침내 천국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칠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얼마나 소중한 고백입니까? 다윗의 원통의 부르짖음이 감사를 구하는 기도로 바뀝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다윗의 눈을 열어주시고 기도하는 중에 응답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피난처 되시고 그를 회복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난과 고통이 오히려 감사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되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기뻐하며 섬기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직면한 문제가 아무리 고통스럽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않고 문제의 해결을 주님 안에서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경에서도 내 생명의 근원이시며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능력 안에 영원히 거하기를 간구합니다. 영원토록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살아가는 날 옥으로부터 해방하여 주시고 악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에 감사하며 의인들과 더불어 주의 영원하신 그 나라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